자, 이제는 포인트 이, 재귀대명사 대 인칭대명사. 자, 우리 재귀대명사 뭐라고 하는, 어떻게 게 재귀대명사냐, 얘들아? 응? 재귀대명사라고 하는 건 주어하고 동사하고 목적어가 있는데 주어하고 목적어가 서로 동일 인물이야. 그래서 주어의 동작이, 주어가 하는 동작이 다시 주어에게 돌아갈 때 쓰는 걸 우리가 재귀대명사라고 해. 자, 그래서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야. I love, 아이고. I love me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야. 그 뭐로 고쳐? 자, 이럴 때는 음, myself 이렇게 고치라는 거야. I love myself. 나는 내 자신이 너무 좋아. 이렇게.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재귀대명사는 주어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 이 자리에 I love himself 안 돼. I love herself 안 돼. 그치? 주어에 맞게 거기에 맞는 재귀대명사 써주면 되는 거야. 자, sadly, human beings are the only species that will deliberately deprive them themselves of sleep 했어. 자, deprive A of B 하게 되면 얘들아, deprive A of B 하면은 A에게서 B를 빼앗다라는 뜻이야. 자, 슬프게도 인간들이요, 사람들만이 the only species야, 유일한 종입니다. 어떤 종이냐면은, 자, 고의적으로 빼앗다, 그들 자신에게 잠을 빼앗을 수 있는 유일한 종입니다. 이렇게 해줘. 자, 그래서 이때 themselves라고 하는 거는 human being하고 같은 대상이겠지. 그래서 주어하고 목적어 동일할 때 쓰는 재귀대명사가 정답. 자, 이렇게 재귀대명사는 얘들아, 이렇게 재귀용법과 강조용법 두 가지가 있어. 재귀용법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계속 얘기한 것처럼 주어와 같은 대상인 목적어를 재귀대명사로 표현한다. 무슨 말인지 알지? 주어와 같은 목적어, 같은 대상인 목적어를 얘 목적어를 재귀대명사로 한다. 따라서 얘를 생략한다라고 해봐. I love myself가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 얘를 생략해버리면 문장의 주요 요소인 목적어가 사라지는 거지. 자, 그래서 생략하면 문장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잖아. 자, he woke. 그는 일어났다. 그리고 발견했다. Himself. 근데 만약에 himself가 없다고 쳐봐. 그럼 발견했다? So what? 무엇을? 자, 대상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경우에 himself는 생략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음.
문장 속에서 목적어로 쓰였다. 자, 대신에 강조용법 같은 경우는 얘들아, 강조하는 거야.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기 때문에 얘는 생략해도 문장이 성립한다. 한마디 생략할 수 있다 이거잖아. I myself met the beautiful actress. 나, 내 자신이 met the beautiful actress. 아름다운 여배우들을 만났어. 여배우를 만났어. 이렇게 하잖아. I myself. 그죠? 그래서 여기는 oops.
안녕하세요.
Oops. 그래, 안녕하세요. 생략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재귀대명사를 이용한 관용 표현 한번 보시면 by oneself 하면 혼자, 혼자서. 그죠? 그래서 어느 누구의 도움이 없이 하는 거. For oneself, 자신을 위하여. Help oneself to 하면은 뭐뭘 마음껏 먹다. 그래서 만약에 자, 피자 준비해 놓고 자, 이 피자 마음껏 먹어. 그러면 help yourself to pizza. Help yourself to this pizza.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 다음 make oneself at home. Make yourself at home 하면은 자, 너 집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편하게 지내. 자, enjoy oneself 하면 즐겁게 보내다. Enjoy yourself. 자, 재밌게 지내. 이런 얘기야. Absent oneself, 결석하다. Teach oneself, 스스로를 가르치다니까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니? 독학이란 말을 써요. 이번에는 say나 talk to oneself, 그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다. Tell oneself. 자, 이런 거 뭐라고 하니? 그렇지. 혼자 이야기하는 거 혼잣말 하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포인트 이까지 정리. 자, 이제는 포인트 삼, 일, 그다음에 other, another. 자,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자, there are two kinds of English on, in, on this West Indian island. 자, 여기에는 음, there are 있어요. 두 종류의 영어가 있어요. 이 서부 island, Indian Island에는 두 종류의 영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 힌트 두 개야, 얘들아. 두 개. Two. 잠깐만. 선생님 캡처를 안 했어. Wow. 음. 다시. 자, there are two kinds of English. 여기서 핵심이 뭐라고 해서 two라 그랬지, 얘들아? 자, 두 개가 있으면, 우리 부정대명사 두 개가 있을 경우에 하나는 one이라고 하고 나머지 뭐라고 하니? 그렇지. other가 아니라 the other라고 해요. 자, 두 개가 있을 때 하나가 one이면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야. 자, 왜냐하면 얘들아, 자, 내가 두 개가 있잖아. 여기 the other에 the라고 하는 거는 부정관사잖아. 그치? 다른 건데 the라고 하는 부정관사는 딱 정해져 있는 거에만 써요. 누가 봐도 정해져 있어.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이미 써버렸어. one을 써버렸으면 나머지 하나는 누가 봐도 명백하게 얘밖에 남아있지 않아. 이럴 때 쓰는 게 the other예요. 그쵸? 자, I have two pens. 내가 펜이 두 개가 있어. One is red and the other is blue. 그쵸? 하나를 빼버리면 나머지 하나 파란색 남은 건 누구나 다 알아. 그치? 자, 그러면 이번에 세 개의 경우에는 어떨까? 자, 세 개의 경우에는 하나, 둘, 세 개의 경우에는 어떨까? 첫 번째 거는 one이야, 얘들아. 음, 그 다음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얘를 고를지, 얘가 A를 고를지 B를 고를지 알 수 없어. 둘 중 하나 아무거나 하나를 골라. 자, 내가 B를 한번 골라볼게. 그럼 얘 뭐가 되는 거야? 아무거나 하나니까 another가 되는 거야. 이해하니? 자, another라고 하는 건 다른 건데 하나 아무거나 하나란 뜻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러고 나면 자, one이 선택해 버렸지. 그 다음에 another 하나 갔지. 그럼 누가 봐도 나머지 하나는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니? 특정한 것에 붙이는 관사, 정관사 붙이고 the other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one, another, the other. 자, 그렇게 된다. 셋 중에 하나는 one, 남은 둘 중에 아무거나는 another, 남은 마지막 하나가 the other. 됐니? 자, 정해진 여러 개 중에서 하나가 one, 남은 것 중에 여러 개 중에 어떤 하나는 another. 남아있는 전부는 뭐라고 하니? The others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 총 이렇게 되는 거야. 총 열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자, 한 명은, 한 명은 김치를 좋아해. 김치 오케이. 근데 다른 한 명은, 다른 한 명은 김치를 좋아하지 않아. 자, 그러면 남은 사람은 총 몇 명일까요? 나머지 사람들은 어떨까요? 라고 했을 때, 자, 산수 문제 같지? 한 명 한 명 빼면 나머지 사람 몇 명 남았니? 음, 여덟 명. 이 남은 여덟 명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the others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이해했니? 자, 이번에는 여러 개 중에서 여러 개 중에 몇몇은 some이야. 근데 남은 것들 중에서 정해지지 않았어. 이런 것들은 others라고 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가끔 이거 할 때 얘들아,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는 선생님 왜냐면 중학교 때 집합이라고 하는 걸 중학교 때 배웠는데 그래서 집합이란 개념을 잘 사용할 수 있거든. 근데 수학을 잘 못하는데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 자, 그래서 one하고 the others 선생님 한번 해볼게. 이런 개념이 얘들아. 집합 중에서 음, 집합 중에서 이렇게 A가 있어. 응? 이게 이게 one이야.
그러면 이 하나를 뺀 나머지 전체 이렇게 표시하는 거지. 하나를 뺀 나머지 전체, 요 boundary에 들어있는 나머지 전체가 뭐냐면 the others야. 음. 그러면 이 the others 나는 어떻게 수학으로 풀어내냐 하면 얘는 A의 여집합. 예, 단 어떻게? 유한집합에서. 더 어렵나? 음. 유한집합에서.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케이스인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유집 A가 있는 아웃스 이렇게 만든다. 이번에는 boundary가 없어야 되는 거지. 음. 자, 이번에는 그냥 A가 있어. 그리고 나머지 것들. 음, A가 일이야. 그럼 나머지 것들은 정해져 있지 않은 나머지 것도 전부가 되니까 우리 요 바깥에 거를 뭐라고 하냐면 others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야. 자, 결론 지은다면 이거 얘들아. the라고 하는 거, 이 정관사라고 하는 건 누가 봐도 이렇게 정해진 부분에만 쓸 수 있는 게 정관사야. 누가 봐도 정해진 거에만 쓰는 거. 이해하니? 그게 하나던, 하나면 the other가 되고 여러 개면 the others가 되겠지. 자, 보자. 대명사 another는 반드시 앞에 관사 등의 한정사가 붙거나 복수형으로 쓰인다. 즉, the other, others, the others, another 이런 거 가능하다는 얘기야. Another 다음엔 단수명사가 오고 얘들아. 그 다음에 other 다음에는 뭐가 온다? 복수명사가 온다. 우리 another를 조금 더 분석해 보면 another는 an 플러스 other가 돼. 그치? 그래서 또 다른 하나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뒤에는 뭘 쓰니 얘들아? 음, 단수 명사를 쓰게 되고 other 다음엔 뭘 쓰니? 음, 복수 명사를 쓰게 되지. 이해되니? 그다음 the other 같은 경우는 단수 명사와 복수 명사를 모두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야. 됐니? 자, 두 개가 있을 때 하나가 one이야. 나머지 하나 the other야. 세 개가 있을 때 one, another, the other 순서로 써요. 그리고 another 다음에는 복 단수 명사가 또 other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온다. 됐니? 자, 복잡하나 복잡한 듯하나 단순하고 단순한 듯하나 복잡한 애매까리하다이, 그지? 자, 이렇게 해서 one, other, the other, another까지 정리했어요. 자, 옆에 너네들은 백십칠 쪽 펼치시고요. 자, 문제 먼저 여섯 문제, 일곱 문제 풀어주시고 풀고 난 후에 선생님 영상 보면서 답 맞춰주세요.
자, 이제 페이지 백십칠 쪽 넘어가서 우리 문제 한번 보자. 음, 자, 칠 번. Some animals have sharp teeth to help protect itself. 자, 여기서 주어가 누구냐면 얘들아, some animals가 주어야. 자, 얘 봐봐. animals 복수형이지. 얘랑 같이 써야 되는데 격이 다르잖아, 지금. 그치? 그럼 얘 모르게 얘 복수형으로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Themselves. 그치? 자, 팔 번. It is important to do what you want for yourself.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To do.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What you want. 너가 원하는 거. 그치? For yourself. 너 자신을 위해서 원하는 거. 자, because you are not a kid. 왜냐면 너가 어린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you yourself. 괜찮죠? 맞았어. 자, 구 번 같은 경우에는 she herself 이렇게 주어 바로 뒤에 쓰이는 재귀대명사 우리 강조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녀, 그녀 자신은 had no knowledge of what was happening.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에, 벌어지고 있었는가에 had no knowledge. 그 어떠한 지식도 없었다. 자, 그래서 지금 팔 번하고 구 번은 맞는 문장이야. 자, 십 번 한번 가보자. I don't like being, I don't like being left. 나 남겨지는 거 싫어. By me가 아니라 by myself. 혼자 남겨지는 거 싫어. 이렇게 고쳐주시면 되지. 자, 십일 번. Bring your hands up your chest and put one hand in front of. 정답은 the other. 자, 너의 손을 너의 가슴으로 끌어당겨. Hands up. 그치? 그리고 put one hand. 손 하나를 다른 손 앞에다가 놔. 이거잖아. 자, 우리 손 몇 개야? 둘. 그치? 그래서 하나가 one이면 다른 하나는 the oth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it is unfair that. 자, it is unfair that. That 이하는 unfair 합니다. Some people waste food. 어떤 사람들은 음식을 낭비해. 반면 다른 이들은, 그쵸? 다른 이들은 don't have enough to eat. 먹을 충분한 것이 없을 때 다른 사람들 하게 되니까 others가 되겠지. 자, 십삼 번. Do you want to exchange your broken computer? 자, computer. 자, 너는 바꾸고 싶냐? 너의 그 고장난 컴퓨터를 for another. 다른 것으로. 그죠? For another computer. 다른 컴퓨터 아무거나 컴퓨터면 되는 거잖아. 정해진 대상이 아니야. There are plenty here. 여기에 충분히 있다. 이렇게 들어가죠. 자, 한눈에 쑥 한번 봐봐, 얘들아. 한눈에 쏙 보시면 두 개 있을 때 one, the other. 그죠? 세 개 있을 때 one, another, the other 이렇게 되고, 자, 여러 개 있는데 이런 것들을 some이라고 그래. 나머지 others라 그래. 그러면 요것들은 뭐라고 할까? 얘네들이 the others. 그쵸? 나머지, 나머지 것들.
여기 한번 볼까? 하나가 있을 때 one이야. 나머지 다 통틀어서 나머지 아무것도 없어. 이럴 때 정관사 the 붙이고 the others라고 얘기한다 그랬지. 음, 요것도 the others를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포인트 이, 삼에 관한 문제까지 풀었어. 자, 이제 페이지 백십팔 쪽에 촘촘 문법으로 넘어가 보자. 자, 페이지 백십팔 쪽에 빈틈을 채우는 촘촘 문법. 자, one이냐 it이냐 이 두 가지를 비교하래요, 얘들아. 우리 one이라고 하는 거, it이라고 하는 걸 다 봤을 때 one은요, 불특정한 명사야. 그냥 아무거나 숫자 하나라고 하는 조건만 충족시켜주면 되는 게 one이야. 자, 그래서 이때 one은요, 복수형이 ones예요. two 아니고 ones예요. 그리고 가산명사만 대신한다. 왜냐하면 복수형이 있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를 대신할 때 쓰게 되는 거죠. I have lost my cell phone. 자, 내가 핸드폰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I have to buy one. 사야 해. 이럴 때 one이 가리키는 거는 a cell phone이 되는 거죠. 아무거나 휴대전화 사면 된다는 얘기야. 정해진 게 아니라. 자, 이번에 it이에요. it은 특정한 명사를 대신하게 돼요. 이때 복수형은 이렇게 물어보면 애들이 its 이렇게 대답하는데 얘들아, its는 it의 소유격인 거 아시죠? 음. 자, it의 복수형은 they예요. 자, I have lost my cell phone. I have to find it 했어. 자, 나 핸드폰 찾아야, 나 잃어버렸어. 근데 나 그거 찾아야 해. 아니면 엄마 또 혼나. 라고 할 때 이 it은요, 세상에 수많은 핸드폰 나머지 거 다 필요 없어. 뭘 찾아야 해? 내 핸드폰 그거 찾아야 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특정한 명사냐 아니면 불특정한 명사냐에 따라서 one, ones, it, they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다음 기타 부정대명사 용법의 총정리 한번 가보시면 I'm looking for a birthday present. 나 지금 생일 파티, 생일 선물을 찾고 있어. For my mother, 엄마를 위한. 그런데 I didn't find anything suitable. 자, suitable이라고 하는 건 적정한, 적당한 뜻이야. 그런데 적당한 거를 하나도 못 찾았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서 nothing이 안 돼, 얘들아. 왜냐하면 앞에 didn't라고 하는 부정어가 쓰였기 때문에 또다시 nothing, 또 다른 부정 쓰지 않아. 우리 수학에도 얘들아, 자꾸 수학 얘기만 하네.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가 만나면, 그치? 이런 거잖아. 잠깐만. 이렇게 말하니까 수학 되게 잘하는 것 같지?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플러스에서 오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부정과 부정이 만나게 되면 긍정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쓰지 않습니다. 자, 일 번 some, any, every, no 다음에 뭐뭐 body, 뭐뭐 one, 뭐뭐 thing. 자, 이렇게 그 some 붙게 되면 somebody, someone, something 이런 것들 있잖아. 자, 이런 것들은 형용사 또는 형용사 구가 뒤에서 수식한다. 그치? 대부분 같은 경우는 형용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온다는 거지. 앞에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한단 말이야. 어, 예를 들어서 뭐, 자, 얇은 책 하면 a thin book 이렇게 하잖아, 얘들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데, 자, 뭐뭐 thing, 뭐뭐 body, 뭐뭐 one으로 끝나는 명사는 뒤에서 수식한다. 자, anybody young, 그쵸? Something to drink, 마실 무언가. 얘 같은 형용사적 용법으로 어쨌든 형용사처럼 쓰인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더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자, 그 다음에 all of, most of, both of 다음에 명사를 써야 되는데 얘들아, 이럴 때는 정관사 그리고 소유격이라고 하는 얘 뭐라고 하냐면 한정어라고 이야기해요. 자, 명사 앞에서 얘를 같이 쓰는 것들 한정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과 반드시 같이 써야 돼. 자, 그래서 all of the books, most of the books 이렇게 all of the books 만약에 없어 얘들아. 없다고 한번 쳐볼까? All of books. 뭔지 이상해야 되는데 느낌. 느낌 오니? All of books. Most of, most of books. 자, 안 된다는 거지. 그런데 반면에 음, of 플러스 대명사는 가능해. 그치? 그러니까 뭐냐면 위에 이렇게 명사가 나왔을 때는 한정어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게 만약에 대명사로 나왔다라고 하면 all of them이지. All of the them. 가능할까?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 한번. All of the them. 한번 읽어봐, 얘들아. All of the them. All of them. 응? Most of, most of the them. Most of them. <laughs> 이상하지? Most of the them. 안 돼. 자, 이렇게 대명사가 들어갈 때는 한정어사, 한정어구 필요 없다. 자, 그 다음에 either, neither. 자, neither라고 하는 건 not하고 either가 합쳐져서 우리 neither라고 해요. 어, 그리고 any하고 no 이런 것들. 자, neither하고 no에는 봐라. 이미 부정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부정어와 함께 쓰지 않도록 주의한다. 한마디로 부정어구가 한번 나왔으면 또 다른 부정어구를 쓰지 않고 얘를 대응해 줄 수 있는 긍정어구 ever 이렇게 바꿔준다는 거지. 자, neither of us has have never been to have ever never been to Europe. 자, 우리들 중 그 어느 누구도, 그죠? 어느 누구도 유럽에 가본 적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페이지 백십팔 쪽까지 촘촘 문법 완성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너희들이 해야 될 거는 밑에 quick check부터 시작해서 쭉 문제 어, 백이십 쪽, 백이십일 쪽, 그다음 백십구 쪽 당연히 푸는 거다. 또 말 안 하면 또 넘긴다. 백십구 쪽, 백이십 쪽, 백이십일 쪽, 백이십이 쪽까지 서술형 훈련까지 문제 다 푸시고 다음 주에 우리 만날 때 우리 같이 답 체크하면서 수업 시작할게요. 음, 친구 남은 기간 잘 지내고 지금 코로나 기간이라 학원 안 하고 이렇게 영상 수업 하는 거니까 이 시간 안 온다고 막 피씨방 가고 막 돌아다니고 이러면 안 된다, 얘들아. 알았지? 어, 건강하게 잘 지냈다가 우리 다음 주에 만나자. 안녕.